야.
예, 형님.
너 못하면 트레 빼라 했어, 안 했어?
했습니다, 형님.
한 명 잘리면 다 뒤지는 거 모르냐?
알고 있습니다, 형님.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ディスコードが지원했다.
디스코드는 채팅과 이모티콘 이외에도 봇이라는 것들이 존재합니다. 채널 관리와 채팅에 도움을 주는 디스코드의 봇들은 각자 생각보다 더 다양한 기능들, 대표적으로 노래봇이나 재미로 해보는 gambling 봇 등.
Are you sure about that?
이 밖에도 많은 봇들이 있으니 제 팬 디스코드 방으로 놀러오세요.
돼지 얼려! 돼지 얼려!
다 울어, 다 울어.
아니 미친 새끼야!
너 그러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 이 X나.
밀린 사람들 다 엎드려 뻗치세요.
아니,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이 개새끼야.
자, 자, 이리로 왔.
핑크 핑크 이 개! 개새끼야! 우리 팀은 불사장치 안 켜주네. 아, 진짜 잔인한다.
뭐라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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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델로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여기 봐봐. 델로야.
어디?
아, 잠깐! 진정해!
형 잠깐 진정해!
뭐라 했어?
진정해!
I'm fast as fuck, boy!
그럼 이거 한 놈만 조지면 되는 거잖아?
자, 자, 이리로 와.
야!
Oh no.
쏜다.
당당하게 위도 일 대일하고 오겠습니다.
설마, 설마. 오! 아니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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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살하면 죽여버릴 거야. 야!
걸어.
아!
실례합니다.
이 녀석에게 인간으로서의 즐거움을 맛보게 해주지.
오.
네.
먹어라.
아, 누구야, 누구야?
아니, 그 메이 시프트 쓰면은 우리가 스턴 먹는 것 같던데 보니까.
아, 뭐야? 아니야.
이런 씨. 그러니 어?
아니 막 내 캐릭터 씨발 뭐 뇌에 문제 있나 막 가다 가다 멈춰. 똑같아.
왕텐데 그거 다 토해낼 거야?
어, 미안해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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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벨로님?
아, 나 진짜 나, 나 지금 너무 화나가지고 이게 배가 아파요. 아! 하지마! 아, 잠깐만. 아, 씨발!
아, 난 어디로 가야 하오? 사라져.